분 계, 계세요. 안 들어오신 분 아직.
하얀, 저거요, 저거. 일이사사.
뭐야.
일, 이, 사, 사.
그 닉네임 뭐예요? 일이사사님?
황풀 아닌데? 아홉 명인데?
제가 아직 안 들어왔어요.
일이사사님 닉네임 적어봐요, 토크온에.
아, 그냥 짜세요. 아, 씨발.
아까 토크온에 닉, 닉, 토크온에 닉네임 쳐달라고, 일단.
마이크 안 해요? 마이크, 마이크, 마이크 써주세요.
아니, 일, 이, 사, 사 저 짜세요, 저거 그냥.
그냥 잘라요.
아,
아, 이게 닉네임이에요? 힐러 잘해요가?
하하하하.
아, 씨.
아,
으, 으.
사장이야.
아우, 피곤해.
한 명 들어오고 시작하고도 남았겠다. 씨.
원, 투.
들어왔어요? 일이사사님?
안 들어왔어요? 왜 안 오는 거야?
저, 뭐요?
아, 저 비영신 새끼.
<laughs>
솔랭.